안녕하세요. 겨운입니다. 젖은 흙덩어리를 물레 중심에 놓고 회전하는 원심력에 맞춰서 흙을 위로 끌어올리는 기둥 뽑기 작업. 이 과정은 참 묘합니다. 흙을 곧게 끌어올리려면 손 힘을 꽉 줘야 될 것 같죠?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욕심을 부려 손아귀에 힘을 꽉 쥐는 순간 그 부드럽던 흙기둥은 비틀거리고 끊어지고 결국 중심은 무너져 버립니다. 오히려 어깨에 힘을 툭 떨구고 손아귀의 긴장을 풀어야 흙은 제 손을 타고 유연하게 위로 솟아오릅니다. 저는 오늘 무너진 흙을 다시 반죽하며 생각했습니다. 사람 사이 관계도 이 흙기둥과 정말 똑같다고요. 우리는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을 때 혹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을 때 너무 과도하게 힘을 줄 때가 있어요. 매일 연락해야 하고 내 마음을 증명해야 하고 상대방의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고 믿죠. 하지만 그 보이는 힘이 과해질 때 역설적으로 관계는 숨 쉴 틈을 잃고 무너집니다. 오늘은 관계에서 힘을 빼는 법, 그리고 무너지지 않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 줘야 할 섬세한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최근에 노리나 허츠가 쓴 고립의 시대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우리가 사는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언제나 연결되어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고립된 회색의 시대라고 느꼈어요. 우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며 우리는 소통한다고 믿고 있죠. 하지만 책에 수록된 외로움 척도 질문을 보면 저는 멈칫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겠어요? 제가 척도에 있는 질문 몇 가지를 던져볼게요. 마음속으로 답해보세요. 얼마나 자주 내 주변 사람과 마음이 잘 맞는다고 느끼시나요? 얼마나 자주 내가 친구들 무리에 끼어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리고 가장 아픈 질문일까요? 얼마나 자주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느끼시나요? 책의 저자는 스무 가지 질문에 대해 사십삼 점 이상이면 외로운 것으로 간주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미디어 속에서 화려하게 타인과 어울리는 모습을 전시하려 애쓸수록 이 점수는 더 높아지곤 합니다. 그게 바로 관계에 보이는 힘을 잔뜩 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관계, 확인받고 싶은 조급함, 내가 잊힐까봐 두려워 꽉 쥐는 스마트폰, 이 모든 게 도예로 치면 물레 위에서 흙을 쥐어짜고 있는 상태입니다. 흙은 쥐어짜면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끊어져요. 잘려나갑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애쓰고 긴장하면 상대방은 부담을 느끼고 나는 지쳐서 나가 떨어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예에서 기둥을 뽑을 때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감각은 이완과 지지의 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걸 칠 대 삼의 법칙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전체적인 힘의 칠십 퍼센트는 빼야 합니다. 부드럽게 흘려가도록 내버려 두는 거죠. 하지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아주 은밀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단단하게 받쳐줘야 합니다. 물레질할 때 겉으로 보기엔 손이 흙을 스치듯 지나가는 것 같지만 사실 손바닥 안쪽 흙의 뿌리 부분에서는 무너지지 않도록 단단히 중심을 잡아주고 있거든요. 인간관계에서도 우리가 힘을 줘야 할 곳은 상대방을 옥죄는 집착이나 과시가 아니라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지지대여야 합니다. 여러분께 관계의 흙기둥을 단단하게 세우기 위해 보이지 않게 힘을 줘야 할 세 가지 포인트를 생각해 봤어요. 부담스럽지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관계를 지탱해주는 섬세한 힘들입니다. 첫째, 목적 없는 가벼운 안부라는 힘입니다. 우리는 보통 용건이 있거나 생일이나 명절 같은 특별한 날에만 연락하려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생일 축하해 같은 말은 물론 감사한 연락이지만 조금은 의례적인 느낌이 있을 수 있죠. 반면에 그냥 보내는 연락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길을 걷다 우연히 듣게 된 좋은 노래, 앨범 사진 한 장을 툭 보내며 이 노래 들으니까 네 생각이 나네, 좋은 하루 보내 라고 보내는 겁니다. 혹은 맛있는 걸 먹을 때 이거 네가 좋아할 맛이다 라고 툭 던지는 말 한마디요. 이건 상대에게 당장 답장해 라고 요구하는 압박이 아닙니다. 대신 내 일상 속에 네가 스며들어 있어 라는 은근한 신뢰를 줍니다. 힘을 빼고 툭 하지만 다정하게 건네는 이 안부가 관계의 물성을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 둘째, 침묵을 견뎌주는 힘입니다. 도예를 할 때 흙이 흔들리면 초보자들은 당황해서 손으로 흙을 더 세게 누르곤 합니다. 그러면 흙은 더 요동치죠. 고수들은 흙이 흔들릴 때 손을 가만히 대고 흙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관계에서도 상대방이 예민하거나 연락이 뜸하거나 동굴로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불안해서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라며 힘을 주어 붙습니다. 하지만 이때 필요한 건 기다림이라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네가 괜찮아질 때까지 나는 여기 그대로 있을게 라는 태도로 침묵을 불안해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것. 그 묵직한 버팀목이 상대방에게는 가장 큰 안식처가 됩니다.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지지력이죠. 셋째, 기억의 디테일을 챙기는 힘입니다. 거창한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보이는 힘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힘은 디테일에 숨어 있습니다. 지나가듯 말했던 상대방의 사소한 취향, 고민 혹은 예정된 일정을 기억해 주는 겁니다. 너 지난번에 허리 아프다고 했잖아. 요즘은 좀 어때? 라거나 오늘 중요한 미팅 있다고 했지? 잘하고 와. 같은 말들입니다. 생일 선물보다 강력한 건 내가 흘린 말을 기억해주는 누군가의 마음입니다. 이건 굳이 애써서 나를 어필하지 않아도 나는 너에게 관심이 있어 라는 사실을 가장 우아하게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고립의 시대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책에서 말하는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유의미한 존재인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우리는 고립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자꾸 힘이 들어가는 이유는 내가 잊힐까봐, 내가 의미 없는 존재가 될까봐 두렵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꾸 확인하려 들고 꽉 쥐려고 하죠. 하지만 흙을 믿으세요. 상대방을 믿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손길을 믿으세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그렇게 손에 힘을 빼고 칠십 퍼센트의 여유를 두며 상대방이 숨 쉴 수 있게, 그리고 나도 편안할 수 있게 말이죠. 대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마음은 오늘 말씀드린 보이지 않는 곳에 쓰세요. 목적 없는 다정한 안부, 침묵을 기다려주는 인내, 사소한 것을 기억하는 섬세함이요. 도자기가 가마 속에서 구워져 나올 때 흙은 수분을 다 내보내고 약간 줄어듭니다. 관계도 그렇습니다. 거품과 과식, 불필요한 힘을 쫙 빼고 담백해질 때 비로소 깨지지 않는 단단한 그릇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관계는 어떤 모양인가요? 너무 힘을 줘서 찌그러져 있진 않은지, 혹은 너무 방치해서 말라가고 있진 않은지. 오늘 밤에는 힘을 톡 빼고 소중한 사람에게 아주 가벼운, 하지만 진심이 담긴 문자 하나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달이 참 밝네 하고 말이죠. 지금까지 겨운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